시수보리 문설시경 신매의치 체르비요 이백불언이요 세존 불설여시 신심경전하종 성내소득 해안미증 등문여시지경 세존약부유인 등문시경 신심청정 즉생실상당지신 성취제일 희유공도 세존시실상자 즉시비상 시고열애 설명실상 세존 아금등문여시경전 신내수지 부족이난 약당내세우 오백세기유 중생 등문시경 신의 수지신 즉이 제일 희유 하이고 차인 무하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소이자하상 즉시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즉시비상 아이고 일체재상 증명제불불고 수보리 여시여시 약부유인 등문시경불경 불포불의 당지시인 신미희요하이고 수보리 열애설 제일 바라밀 즉비제일 바라밀 심영제일 바라밀 수보리 인욕 바라밀 열애 설비 인욕 바라밀 심명인욕 바라밀 아이고 수보리여아 서기가리왕할절신체아어 이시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하이고아어 왕석철절지혜시야규아상 인상중생상 수자상 흥생진한 수보리 운영 과거 오백세 자기욕선인어이 소세무아상 무인상 무중생상 무수자상 시고 수보리 보살응리 일체상반란욕 따라 삼묘 삼보리 심부릉 주세생심부릉주 성향 미촉법생심 흥생무소주심 약심유주 주기비주시고 불설보살 심부릉 주색보시 수보리보살이 이익일체중생응여시보시열에서 일체재상 즉시비상 후설일체중생 즉비중생 수보리열애 시진어자 실어자 여자 불광어자 불이여자 수보리 열애 소득법 자법무실무어 수보리 약보살 심주어보이 행보시 여인이마 증무소견.